네, 삼둥이 아빠입니다. 2023년 2월 1일 현재 시간 3시 30분입니다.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집을 나왔고요. 한 30분 정도 일찍 나왔습니다. 날이 굉장히 좋네요. 그리 춥지도 않고요. 이제 앞으로 꽃샘추위 한 번만 더 겪고 나면 완연한 봄의 기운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늘 일상이 똑같죠. <laughs> 크게 변동이 없습니다. 사실은 나이가 들면서 주변이나 일상에 큰 변동이 없는 게 좋은 거라고 하네요. 젊었을 때는 주변이나 환경이 좀 심하게 변동이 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하는데, 나이가 들면 그것이 꼭 좋은 것만은 아니라고 하네요. 글쎄요, 제가 좋아서 그렇다기보다는 제 자신부터가 그렇게 이렇게 변혁적이거나 굉장한 개혁적 이런 성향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우리 사장님들 날씨가 좋으니까 또 2월의 첫째 날이고 하니까요. 좋은 콜들, 좋은 손님분들 많이 좀 만나셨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보고요. 저는 그러면 여주역 가서 또는 이천 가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삼둥이 아빠입니다. 현재 시간 9시 3분입니다. 아까 그 이천 어디죠, 거기가? 갑자기 생각도 안 나네요. 제가 여주죠, 여주. 여주, 여주 본가에서 이곳 천안 용곡동인데요. 용곡동이 이게 교통이 아주 불편한 동네이네요. 여기가 버스 노선도 있긴 있는데 너무 버스 노선이 너무 빨리 끊기고요. 지금 제가 금액은 좀 마음에 안 들지만 마포자이 가는 걸 좀 잡았는데, 지금 여기 택시가 지금 내리는 것 같으니까 저 택시를 어떻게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, 마포자이 가는 게 8만원에 떠서 일단 콜만으로 자동이 들어와서 잡았는데, 택시가 잡히질 않습니다. 이게 불당동을 가야 되는데, 그래서 지금 천안 콜택시를 지금 부르려고 좀 대기하고 있습니다. 어찌됐든 제가 요거 잘 마무리가 되고 나면 또 서울 가서 다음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얘기도 하시는데 어디 가는 건 뜨지도 않아요. 이 행복콜은 손님이 있는 위치만 뜨는 거예요.
맞아요. 행복콜은 뭐 어디 가는 건 물어보지도 않더라고요.
예, 예. 그러니까 뭐 불당동 가시는지 어디 가시는 그런 건 우리하고 아무 상관도 없는 거고 콜을 누가.
그렇죠. <laughs> 그렇죠. 아이고 참. 네, 삼둥이 아빠입니다. 현재 시간은 9시 29분입니다. 아, 택시를 타고 여기 불당동에 왔고요. 예, 안녕하십니까. 네. 네, 삼둥이 아빠입니다. 현재 시간 11시 37분입니다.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. 이 응암동 들렸다 화정동 가는 콜이고요. 45,000원이네요. 캐치했습니다. 통화 마쳤고요. 손님 지금 현대백화점 지상 3층 주차장에 계시다네요. 여기 이제 처음에는 35,000원에 <laughs> 올라왔던 건데, 당연히 패스죠. 근데 이제 10,000원을 뚝딱 올려서 다시 자동을 주네요. 그래서 캐치했습니다. 아, 왜 이제 화정동은 773번이라는 버스가 저희 집 가는 게 늦게까지 있습니다. 그래서 11시 40분, 뭐 한 30분 정도 걸린다고, 3, 40분 걸린다고 쳐도 12시 반에서 40분 사이여서 충분히 773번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거 타고 올 수 있기 때문에 캐치를 한 겁니다. 자, 그럼 저는 화정동 가서 또 다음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삼둥이 아빠입니다. 아, 현재 시간 12시 28분이네요. 저는 아까 어딥니까? 그 응암동 들렸다가 이거 달빛마을 1단지 화정, 네, 그 45,000원에 예, 그 마포에서 잘 모셔다 드렸습니다. 신천 현대백화점 뒤에 있는 옥외 주차장이죠. 거기 3층에 <laughs> 아주 편히 두 분이서 주무시고 계셔서 시동 켜져 있고 해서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었네요. 뭐 일단 오늘도 너무나도 감사한 상황이 연출이 됐네요. 뭐 천안에서 아까 택시가 안 잡혀가지고 살짝 고생을 좀 했는데 그것은 뭐 그냥 일시적인 현상일 듯 하고요. 불당동에 오늘 그 상가들의 느낌도 나쁘지 않았습니다. 예, 손님들도 제법 있었고 길거리에 지나다니는 사람들도 제법 있었습니다. 그래서 불당동은 제 느낌에는 썰렁하지 않았다. 제가 시간이 없어서 영상을 촬영 못한 것이 조금 아쉽기는 하네요. 그러고 불당동에서 만난 손님분 굉장히 인격적으로나 지식적으로나 사업을 하시는 사장님인데 굉장히 도움이 될 만한 좋은 얘기들 많이 듣고 말씀 나누고 왔네요. 사업 하시는데 번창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뭐 저는 거기에서 이제 45,000원에 여기 응암동 들렸다가 이곳 화정동 달빛마을 1단지 잘 모셔다 드렸네요. 그렇게 해서 22만 5천원의 매출을 올렸네요. 너무나 감사드릴 따름이죠. 지금 여기 뒤에 보시면 여기 요 버스 정거장 저 뒤에 보이시나요? 네, 요 뒤에 보이시나요? 여기 요 버스 정거장에서, 네, 있겠네요. 이 버스 정거장에서 773번 저희 집 가는 겁니다. 773번. 네, 여기 있죠? 요 버스가 저희 집에 가는 버스거든요. 저 773번을 타고 이제 저희 집에 가면 될 것 같네요. 오늘 우리 사장님들 어떠셨는지 모르겠지만 이루셨길 바람하지 않습니다. 오늘은 분명 내일보다 더 좋은 날들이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. 자, 그러면 저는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고요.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